예제 1번 문제 같이 보겠습니다. 일부가 손상된 이때 상대도수 분포표의 그래프가 있습니다. 이때 상대도수 분포 그래프가 있을 때 1번부터 3번까지 그냥 우리가 답을 하나씩 채워가면 될 것 같아요. 자, 중요한 건 뭐냐면 전체 도수의 총합은 40명. 이때 필기구가 12개 이상인 학생의 수가 16명. 그러면 우리는 뭐를 쓰죠? 너무 중요합니다. 쌤 매번 강조할 거예요. 개, 상, 합입니다. 그러면 자, 12개 이상인 학생의 수가 16이다 라는 거는 12개 이상에 해당하는 도수의 총합을 봐야 되는데 이때 상대 도수를 몰라요. X라고 놓을게요. 그럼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죠. 요때가 몇이죠? 0.15. 얘는요 0.05네요. 저 1번부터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12개 이상인 학생의 수가 16이라는 것은 상대 도수를 구할 수 있다. 개수의 총합, 개수가 아니라. 그럼 우리는 40분의 그쵸? 16이 되는 거고 요걸 계산해 보면 8로 나누면 5분의 2가 되겠고 그럼 저는 2를 곱하면 0.4가 되는 겁니다. 그럼 이 얘기는 12, 12개 이상의 상대 도수의 합은 0.4예요. 되겠죠? 왜냐하면 도수의 총합분의 그 계급의 도수가 되니까. 그럼 우린 두 번째, 9개 이상 12개. 그럼 제가 아까 여기서 X라고 놓긴 했는데 여기는 굳이 X라고 안 놓고 이렇게 구할 수가 있어요. 우리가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9개 이상 12개 미만이라는 거는 전체 몇에서? 그쵸? 우리가 9개 이상 12개 미만이면 여기에 해당하는 12개는 어디에서 구할 수 있는 이만큼이 몇이냐면 0.4가 이 뒤에 거 빼고 0.4예요. 그럼 우리 이렇게 구할까요? 9개 이상, 그쵸? 9개 이상 12개 미만이면 12개 이상을 빼버리는 거죠. 미만의 상대 도수는 자, 9개보다 작은 게 몇이 되냐면 0.5. 우리 그냥 아예 1에서 빼버립시다. 상대 도수의 총합은 1이니까 여기에서 3부터 6까지가 0.05. 그쵸? 그 다음에 6부터 9까지가 0.2.
그쵸? 그 다음에 9에서 12는 몰라요. 그리고 나면 12 이상이 0.4 이렇게 되지 않을까요? 그럼 우리는 1 빼기 0.65, 그럼 얘는 0.35. 그럼 저는 2번의 답, 상대도수 0.35, 1번의 답도 한번 적을까요? 0.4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나면 세 번째, 필기구가 9개 이상 12개 미만인 학생의 수, 그 계급의 도수는 상대 도수 곱하기 도수의 총합입니다. 그러면 9개 이상 12개 미만이니까 0.35에다가 도수의 총합에 해당하는 40을 곱하는 거죠. 그러면 3.5 곱하기 4와 똑같고 제가 구하는 거는 4, 5, 20, 14. 우리가 찾는 총 학생의 수는 14명. 0.35에다가 40을 곱해서 우리는 14명이다 라고 학생 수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엄청난 것을 서술하지 않더라도 무엇이냐면 이 문제는 그 순서를 채우다 보니 값이 나오는 거니까 각각에 해당하는 과정만 정확하게 수식으로 작성해 주시면 충분합니다. 되겠죠?